Can we skip to the good part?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이번에 포항 경주공항을 이용해서 포항과 경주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김포공항에서 1시간 남짓 1시간이면 포항 경주공항에 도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포항 경주공항은 현재 진에어가 단독으로 1일 2회 김포 포항 경주 노선을 운항하고 있으며 포항과 경주 지역으로 이어지는 시내버스가 운영되고 있어 경주 포항 주요 관광지를 둘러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포항 경주 여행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영맨과 함께 포항 경주로 고고고! 가장 먼저 소개할 포항 여행지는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입니다. 이곳은 일본인이 조선에서 살았던 곳으로 가옥 몇 채만 남아있던 곳을 포항시가 일본인 가옥거리로 조성한 관광지예요. 일본인 가옥거리와 이어진 긴 계단을 오르면 구룡포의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 포스터 속 장소이기도 하며 최고의 사진 명소로 손꼽히는 곳이에요. 다음 소개할 포항 명소는 호미곶 상생의 손입니다. 우선 호미곶은 한반도의 최동단에 위치해 있으며 한반도 지형상 호랑이 꼬리에 해당하는 곳이에요. 특히 이곳의 명물인 손 모양의 대형 청동 조형물 상생의 손은 빠뜨릴 수 없는 포토스팟입니다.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다음 방문한 포항여행 코스는 포항운하유람선 즐기기입니다. 포항 크루즈는 포항 운하를 통해 동빈 내항까지 둘러본 후 포스코가 보이는 바다를 달려 다시 운하관으로 돌아오는 약 8km의 코스예요. 바다에 이르면 크루즈 여행의 백미인 갈매기 몰이가 시작됩니다. 수십 마리의 갈매기 떼가 유람선 주변을 둘러싸는데요. 새우과자를 던져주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다음 소개할 포항 관광지는 죽도시장입니다. 이곳은 동해안 최대 상설시장으로 사계절 저렴한 가격으로 동해안의 싱싱한 회를 구매할 수 있어요. 특히 죽도시장의 명물 수제비 골목에서 수제비는 필수로 먹어줘야 합니다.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아요. 완전 대박! 다음 소개할 곳은 포항의 새로운 랜드마크 스페이스워크입니다. 이곳은 포항 환호공원에 위치해 있으며 포스코가 건립한 국내 최대 규모 체험형 조형물이에요. 이곳에서는 롤러코스터만큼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구조물의 흔들림 요소를 도입해 스릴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지면과도 높이도 상당해 매우 아찔해요. 포항 여행 코스를 알아보았으니 이제 경주로 넘어가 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경주의 대표적인 사찰 불국사입니다. 불국사는 신라 불교의 역사와 문화를 보여주고 있으며 부처님의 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불국사는 고요한 산사에서 고즈넉한 가을의 향기를 느낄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단풍나무들의 웅장함에 감탄이 절로 나왔어요.
다음 소개할 경주 여행 코스는 경북지방정원입니다. 이곳은 계절마다 울창한 수목들이 아름답게 변화하는 광경을 한 곳에서 감상할 수 있는 여행지예요. 가족 나들이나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 각광받고 있으며 그냥 유유자적 걸어도 마치 단풍 속에 푹 빠져든 것처럼 황홀합니다. 완전 짱짱짱! 다음 소개할 경주 관광명소는 황리단길입니다. 황리단길은 경주에서 가장 젊은 곳으로 분위기 좋은 카페, 아기자기한 소품샵, 기념품 가게, 개성 있는 식당들이 들어서 있어요. 황리단길은 핫하다 못해 지금은 경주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다음 소개할 경주 여행 코스는 월정교입니다. 월정교는 통일신라시대에 지어졌던 교량으로 조선시대에 유실된 것을 국내 최대 규모의 목조 교량으로 복원한 곳이에요. 2층에는 출토된 유물과 교량의 건축 역사를 보여주는 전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경주 여행 코스는 첨성대입니다. 첨성대는 동양 최고의 천문대로 신라 제27대 선덕여왕 때 건립된 것으로 추정돼요. 경주를 상징하는 랜드마크 중 하나입니다. 첨성대 일원 주변에는 분홍빛을 뽐내는 핑크뮬리와 새로 조성된 노란 해바라기가 만개했습니다. 이곳은 SNS 핫플로의 인기를 모으고 있으며 한국의 대표적인 가을 명소로 새롭게 자리 잡고 있어요. 포항 경주공항으로 더욱 가까워진 포항 경주여행! 시간을 알차게 활용할 현대인에게 더 없는 여행 수단입니다. 포항 경주공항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포항과 경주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